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아이 챗봇을 활용해서 저만의 소설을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만든 이야기의 주인공과 스토리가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먼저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판타지 소설 주제를 추천해줘. 마법을 잃어버린 왕국에서 주인공이 마법을 되찾는 이야기. 시간 여행 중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모험. 다른 차원에서 온 외계 생명체와의 공존 이야기. 와, 정말 흥미로운 주제들입니다. 저는 첫 번째 주제를 선택해 볼게요. 이제 주인공을 만들어 볼 차례예요. 에이아이에게 이 소설의 주인공은 어떤 인물일까? 라고 물어봤더니 엘레나, 마법사 가문의 후손으로 어릴 때 마법을 잃었지만 강한 의지와 용기를 가진 열일곱 살 소녀. 이런 캐릭터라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에게 소설의 첫 문장을 요청했습니다. 어둠이 깔린 숲속, 엘레나는 손끝에서 빛나는 작은 불꽃을 바라보며 잃어버린 마법을 되찾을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다. 오, 첫 문장부터 몰입감이 엄청난데요. 이제 이걸 기반으로 이야기를 확장해보면 되겠어요. 오늘 에이아이 챗봇과 함께 소설의 주제, 주인공, 그리고 첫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창의적이고 재미있는 작업이었어요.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함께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생각지 못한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